스톱.
뒤에 가놨어.
스톱 스톱. 나 먹기 나 먹기. 고치 써줘 고치 고치 이 양반아! 아이고 이거 금해 금해 확실한 거 금해.
나 라인 갈게.
좋았다. 아 부시자 부시자 부시자. 정해빈 유튜브. 팀보 하자. 팀보 팀보. 아 이 사람 안 오네. 잠깐만. 똥 싸고 이 사람 똥 싸고 담배 피고 아직 안 오는데? 어떡하지? 부끄럼쟁이라고? 남잔데 뭐 어때? 남잔데 어떤가? 어 조심 조심 조심.
뭐야, 당신.
나 라클만 라클만 나 초반에 약해.
나 라인 감.
여자요? 어.
근데 똥 싸고 하는데 왜 도살자예요, 당신?
당신 똥 싸기 가, 똥 싸러 가기 전에 도살자 픽했는데요? 어, top 조심, top 지금 신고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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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. 어, 또 쌀 뻔했네.
어. 아, 보이스트라!
어, 짜증이야.
아니, 고기 몇 개 줘요. 나 이거, 나 여기 있어. 여기 안에. 고기가. 아, 사라졌다, 씨.
미드 타는 중. 난 모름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나 사렙 아니라 아직 같이 못 탔음.
캠프 가자, 캠프, 캠프. 에이션드네. 됐다. 반갑고. 좀만 천천히, 좀만 천천히. 나 멀어서 호응이 안 됐어. 같이 있다가.
Top 압박 많이 갈 것 같다. 이거 우리 먹고 top 막, 어? 오네 오네. 제라토 올 준비. 겐지 겐지 겐지.
나 이거 못 감. 이미 너무 멀기도 하고.
어, 좀 아쉽다. 빼겠다, 빼, 빼, 빼.
탑 고속도로 중.
우리 겐지 스턴 연기하면 잡았을 것 같은데. 왜 겐지 포랜드 안 잡아? 왜 안 썼어 스킬? 까베. 이거 겐지 그냥 반사 써도, 써도 이거 스킬, 스킬 있으니까. 가자 가자. 우리 끊을 수, 끊을 수 있는 거 많은데? 반사? 그냥, 그냥 박으면 돼. 나 그냥 내 호응만 해줘요. 그럼 괜찮거든? 그래 빠졌다.
몸, 몸, 몸 대줘. 뒤에 겐지.
아, 잠깐만. 그매 그매 그매.
금해, 금해.
빠져면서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.
아, 잡긴 했는데.
위로 빠져.
나 물, 물 있거든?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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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됐는데? 아,
아,
어, 이거 좀 많이 컷, 크다.
아, 좀 아쉽다. 이거 사 대 오야. 시원시원하게 싸워도 돼. 좀 많이 맞고 시작해서 그래. 좀 아쉽다. 이거 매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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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수.
이거, 이거 봤, 못 봤음? 못 봤음? 못 봤음?
까비 까비. 이거 사 대 오야. 너무 쫄면 안 쫄아, 안 쫄아도 된다. 그냥, 그냥 박으면 이긴다. 근데 지금은 지금 지금 랩차 나니까 살짝 쫄고. 아까비. 다 깎게 다 깎게. 그리고 어, 자리 안 좋은데. 가든지 개매 금에 가든지 금에 가든지.
하나 먹어줘.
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는데. 잠깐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.
야, 내가 내가 못 봐주나?
빠빠빠빠. 겐지 봐야 돼. 겐지 겐지.
나이스. 상대 이제 딜 없어.
이거 이거 쏘토 쏘토 쏘토.
응.
괜찮아. 솔로 넣었어 솔로 넣었어. 괜찮아.
시원시원하게 가자잉? 오케이? 대답. 야, 그랩 한번 막아줘. 그랩 한번 막아주고. 아, 그거 욕심이야, 그거 욕심이야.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 라인 무빙 거. 나 내가 top 먹게. 느낌있게 가자 말이야. 느낌있게. 사 대 오야. 아, 바이킹 배달은, 바이킹 배달 필요가 없어. 그냥 고기, 고기. 오케이? 십 렙 찍고. 천천히. 다 왔다. 용검, 용검. 근데 십 렙이라 이번 건 주자.
그
아, 잠깐만, 이거 상대 이거 먹고 있겠다. 십 렙이라 이번 건 짝 살짝 주면서. 아, 까비.
이십 분 안에 끝내겠지?
이거, 하, 투사 좀 칠만하지 않나? 좀 약, 상대, 상대 투사 먹는데? 이거 빨리 먹자. 아, 좀 늦는데? 이거 제로토 봐줘. 오면.
하고 있어.
온다, 온다, 무조건 온다, 이거 무조건 온다.
일단 가고.
그냥 가자. 이거 누더, 잠깐, 누더기 먹기 당하면서 자. 먹기 당하면서. 잠깐만, 나 세 번만 먹고.
그냥 뒤에 가둘 거야.
나 먹자, 먹자, 먹자. 스톱.
그냥 뒤에 가놨어.
스톱, 스톱. 나 먹기, 나 먹기. 고치 써줘, 고치, 고치! 이 양반아! 아, 이거, 이거 금해, 금해. 확실한 거 금해.
나 라인 갈게.
좋았다. 아, 부시자, 부시자, 부시자. 어, 라인 막아줘. 이거, 이거까지 될 것 같은데. 어, 잠깐만. 어, 저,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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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케이. 나, 내가 시험 먹게. 오케이. 겐지 잡기 위한 킹그림.
아, 봤다.
탑을 좀 도와줘야 될 것 같긴 하고. 나 미드 먹게. 내가 미드 먹게. 미드 한번 더 닦자. 아, 온다. 이거 막, 먹고 뺄게. 바로 온다, 온다. 천천히, 천천히. 나 공 채우고. 우리 고치랑 이거 다 잘 쓰면은, 공감이랑 잘 쓰면은 아까처럼 좋거든? 막, 예. 미드, 아니, top 한 번 더 먹어야겠다. 십삼.
하나 먹을 건데. 먹을 건데 이거 좀 안 보여가지고.
이거 성, 우리 진영 좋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공감 오 초.
나 미드 한번 먹어야 돼.
내가 한 라인 먹어야 돼.
여기 다 있다. 괜찮아, 괜찮아. 싸우자. 안 싸워, 안 싸워, 안 싸워, 싸우지 마. 나 먹기 당하면 그냥 고치만 써줘.
야, 가자. 가자.
간다. 가고 있어.
오케이. 스투공 빠졌어. 스투공 빠졌어.
이거 안 되나?
됐고, 됐고, 됐고. 어, 나 씨씨기 없는데?
나, 내가 캐스팅할게.
있나? 있는 사람. 뿌리, 뿌리, 뿌리. 데리고 왔다, 데리고 왔다. 이거까지 다 입어, 다 입어, 다 입어. 깨자, 미드 깨자. 그거. 풍뎅 있나?
어, 밀어, 밀어. 내가 시험, 시험 먹었어.
깨자, 깨자, 깨자. 풍뎅이, 풍뎅이. 어, 잠깐만. 어, 존나 아파. 나 미드 깨고 바, top 가자, top. 아, 잠깐만. 어,
그냥 미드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.
더 됐을 것 같아, 더 했어도 될 것 같다.
어, 미드 더 있어, 미드 더 해, 미드 더 해. 그거 하고 와도 돼.
안 못 맞게. 이거 먹기 당한다, 조심. 야, 여기까지 하자, 여기까지 하자.
물, 어. 많이 하지마.
어쩌면,
우리 궁 없어가지고.
쌈 났어? 어, 나이스. 잘 먹었다.
협력 봐서.
할래 더 먹어도 되겠는데? 좀 애매한 거? Bottom 막아야 되거든, 상대? 야, 이거 캠프 먹을 준비나 하자, 이제.
공감 온?
예, 나도. 여기 뭐 있다.
얘 먹으려고 대기한다.
고기. 나 이제 격공 나와서 웬만, 잘 안 죽는다. 근데 이거 갈고리 조심. 갈고리, 갈고리.
저거 침묵 깔리는데?
먹었는데? 그럼 해보자.
들어가, 들어가. 이거 안 되나?
괜찮, 괜찮, 괜찮. 이거, 이거 되나? 아, 됐다. 나, 나 빠질게.
안,
나 길 좀, 나 길 좀.
아, 봐봐. 나 만화 없어.
야, 성체만 깨져, 성체 깨져.
어. 정신자국 몇 초, 몇 초지? 혹시 찍어줄 수 있나? 십이 초?
성체만, 성체만, 성체만.
빨리, 빨리.
빠지자, 빠지자. 먹기, 그랩 조심. 나 투사 먹고 우리 거 다 돌리자. 오케이, 그랩 빠졌고.
나 그냥 집 갔다 오면 애들 죽었으니까.
상대 것도 갈만한데.
아, 우리 궁 하나도 없는데? 이거 비벼줄 필요 있나?
아, 온다. 그냥 가자. 우리 거 먹자.
응, 우리 이거, 이거 굳이 해줄 필요 없어. 심지어 씨앗도 줘도 돼, 그냥.
근데 이거 top 상대 막으러 갈 것 같아서.
아니면 견제만 하면서 그냥 궁쿨 기다리는 거.
샘 먹고 가.
우리 궁쿨은 무조건 기다려야 돼, 그냥.
한 번, 한 번만, 몇 번만 끊을 수 있나? 조금만, 조금씩만 끊을 수 있나? 조금씩만, 조금씩만. 천천히, 천천히.
공감 십 초. 공감 무조건 기다려야 돼.
어, 나 잠깐만, 나 물렸다. 그래, 빠졌어. 좋다.
공감 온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그냥 누더기 봐봐, 누더기 봐봐.
천천히, 천천히. 여기 뒤에 잡아, 잡아, 잡아. 이거 묶었거든?
어. 나이스. 타백이다, 타백이다, 타백이다. 이거 문 열어, 이거 문 열고 타백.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문 열어, 문 열어.
타백, 타백.
아, 아파, 아파.
타백. 그냥 타, 핵 찍자, 핵 찍.
그냥 해쳐?
여자자 괜찮잖아. 왜 그래? 느낌 있게 가자고, 느낌.
어, 이거 본인 캐리 같은데?
느낌 있게 가자고, 오케이? 에? 오케이? 오케이?
어, 제라가 잘한 거 아닌가? 벌자가 잘한 건가? 아닌 것 같은데.
너무 잘했고. 다, 너, 다들 너무 잘했고. 잘했고. 어? 신고할게. 타이코스 신고할게. 상처받았다. 아, 진짜 신고할게, 이거. 아, 왜 엠브이피 나 아니야. 타이코스야. 오케이.